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신약성경 이백삼십칠 쪽입니다. 사도행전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 교독합니다. 오늘은 유월 이십팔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유월 이십팔일자 본문 사도행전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구조된 후에 안즉 그 섬은 멜리데라 하더라. 비가 오고 날이 참에 원주민들이 우리에게 특별한 동정을 하여 불을 피워 우리를 다 영접하더라. 바울이 나무 한 묶음을 거두어 불에 넣으니 뜨거움으로 말미암아 독사가 나와 그 손을 물고 있는지라. 원주민들이 이 짐승이 그 손에 매달려 있음을 보고 서로 말하되 진실로 이 사람은 살인한 자로다. 바다에서는 구조를 받았으나 공의가 그를 살지 못하게 함이로다 하더니, 바울이 그 짐승을 불에 떨어버리매 조금도 상함이 없더라. 그들은 그가 붙든지 혹은 갑자기 쓰러져 죽을 줄 기다렸다가 오래 기다려도 그에게 아무 이상이 없음을 보고 돌이켜 생각하여 말하되 그를 신이라 하더라. 이 섬에서 가장 높은 사람 보보, 보블리오라 하는 이가 그 근처에 토지가 있는지라. 그가 우리를 영접하여 사흘이나 친절히 머물게 하더니 보블리오의 부친이 열병과 이질에 걸려 누워있거늘 바울이 들어가서 기도하고 그에게 안수하여 낫게 하매 이러므로 섬 가운데 다른 병든 사람들이 와서 고침을 받고 후한 예로 우리를 대접하고 떠날 때에 우리 쓸 것을 배에 실었더라. 아멘. 어제까지 사도 바울이 탄 알렉산드리아 호배가 죽을 고비를 넘기고 결국 파선에서 극적으로 어, 헤엄쳐서 한 섬에 걸렸는데, 그 섬에 걸린 그 섬 이름이 멜리데, 지금으로 치면 몰타라고 불리는 섬이었습니다. 원주민들은 죽다 살아난 그 사람들을 불쌍히 여겨서 겨울이었으니까 또 물에 젖었으니까 불을 피워주며 환대했습니다. 바울이 몸을 따뜻하게 하려고 나무 한 묶음을 걷어서 불에 넣었을 때 그 속에 있던 독사가 사도 바울을 물었습니다. 원주민들은 죽을 줄 알고 기다렸으나 멀쩡하자 신이라 여겼습니다. 바울이 높은 사람 추장이겠죠. 부친의 열병을 두고 기도하자 나았고 다른 병든 자들도 고쳐주자 그들이 감사하고 후대하며 환대하며 필요를 채워줬다는 얘기가 오늘 스토리입니다.
오늘 질문은 하나님은 주의 종들을 어떻게, 주의 종을 어떻게 보호하시는가? 하나님은 주의 종을 어떻게 지켜 보호하시는가? 이것이 오늘 질문입니다. 그렇다면 이것을 우리에게 적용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우리를 어떻게 지켜 보호하시는지 적용하면 되겠습니다. 먼저 일 절 이 절 말씀 근거로 동정하며 동정받으며 환대받게 하시는 것이죠. 바울과 함께 배에 탔던 사람들이 극적으로 도착한 한 섬, 한 섬에 걸릴 거라고 했는데, 아, 멜리데, 몰타, 그러니까 시칠리아, 이탈리아 반도가 있고 그 끝에가 시칠리아가 있습니다. 그 시칠리아에서도 떨어진, 마치 제주도처럼 떨어진 몰타라는 작은 섬이 있는데 그 섬의 지중해 끝자락 서쪽이죠. 거기 걸리는 것으로 보입니다. 당시 이미 출발 때가 시월이라고 보고 십사 일이 지났다고 보는 것이죠. 그 시월 말이나 십일월 초 정도가 되지 않았을까 추정을 합니다. 이제 겨울이 시작된 것이죠. 그래서 날씨가 몹시 추웠고 거기다가 모두 전부 다, 다 헤엄쳐서 극적으로 육지에 닿았으니 전부 다 물에 빠진 셈이죠. 물에 젖었죠. 겨울에 물에 젖어서 그렇게 있으니 얼마나 춥게 느껴졌을까요? 만약 그대로 둔다면 아마 저체온증으로 위험할 수도 있었을 거라고 보여요. 사람이 체온이 떨어지면 죽고, 우리 보면 옛날에 타이타닉호에서 얼음 속에 물에 있으면 사람이 그 저체온증으로 죽습니다. 헤엄을 붙여서 죽는 게 아니고 체온이 떨어지면 죽게 돼 있어요. 근데 감사하게도 거기 몰타에 있는 원주민들이 파선을 당해서 이 사람들한테 기대할 게 뭐가 있나요? 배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아무 정말 그지예요. 나몰라라 할 수도 있죠. 그렇지만 구사일생으로 살아난 이 이방인들, 그 중에는 뭐 죄인들도 있고 막 여러 가지 있잖아요. 그런데 따뜻하게 환대해 줬어요. 그렇게 해달라고 요구할 수 있나요? 없죠. 그죠? 여기 도착할 수도 없고 여기 살아난 것만 해도 감사한 것이죠. 근데 대체적으로 원주민들은 외부 세력들에 의해서 당신을 막 약탈과 침략과 이런 것들이 늘 일상적으로 일어났기 때문에 대체적으로 그 원주민들은 자신을 지켜내기 위해서 외부 세력에 대해서 배타성을 가질 수밖에 없어요. 왜? 자기들이 늘 이질감이 있을 때 수탈해가고 빼앗았기 때문에.
제주도에 보면은 환해장성이라는 곳이 아직도 남아있어요. 환해장성. 돌로 이렇게 쌓아 아, 별방성 이런 군사 기지도 있고요. 저쪽 동쪽으로 가면 흔적이 남아있어요. 많이 허물어지긴 했어도 그래도 동쪽 성산이나 저 난, 저쪽 성산포에서 지금 제이공항 하는데 그쪽에 가면은 아직도 흔적이 남아있어요. 왜 그렇습니까? 여러 외, 특히 외적, 외적이겠죠. 왜구들이 와가지고 수확되면은 배를 대고 부녀자와 수확물을 가지고 가니까 뭐 큐슈 정도에서 왔겠죠. 그러니까 일단 저지시키기 위해서 그렇게 그 배를 못 대게 하고 못 넘어오게 하기 위해서 담을 쌓던 것으로 보여요. 그런데 몰타섬 이 원주민들은 놀랍고 감사하게도 불을 피워서 따뜻하게 해주고 특별한 동정을 베풀었어요. 만약에 원주민들이 이질적이고 이상한 사람들 힘도 없고 기운도 없고 물에 빠졌고 뭐 이런 사람들을 만약에 공격해야 되겠다라고 판단했으면은 지금 기진맥진해가지고 먹지도 제대로 못하고 고생고생해가지고 여기 온 사람들을 얼마든지 공격할 수 있었잖아요. 그럼 위험에 처해질 수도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말이죠, 저는 하나님이 그들의 마음을 동정심을, 긍휼함을 주셨다고 저는 보는 거예요. 왜? 사도 바울을 살려서 어떻게 하든 그를 로마에 보내서 복음을 전해야 될 사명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도 주의 일을 감당할 때 수많은 난관과 어려움과 환난과 난파 같은 어려움들이 있죠. 그렇지만 또 동시에 무엇이 또 있냐면은 생각지도 못한 하나님의 환대와 하나님의 위로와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도록 하나님은 준비해 놓으시고 그 마음을 움직이시고 그 혜택과 은혜를 누리도록 은혜를, 복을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역을 감당할 수가 있고 살 수가 있는 것이에요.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분은 성령 하나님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이들이 이렇게 동정할 수 있었던 것, 사도 바울을 알아서 그랬을까요? 아닙니다. 처음에 몰랐어요. 그가 누군지도 몰랐어요. 그가 병 고치는 건 나중에 일이에요. 그냥 처음에 그랬단 말이에요. 그것은 우리는 설명할 수가 없어요, 이성적으로. 그렇지만 이렇게 환대를 받고 보호해주는 사람도 있도록 하나님이 조치한다는 거, 이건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라고 밖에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은 주의 종을 어떻게 보호하시는가? 삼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 독사에게 물려도 살게 하셨다는 거예요.
날이 춥고 온몸이 물에 젖은 상태라서 속히 불을 어, 피우고 쬐어서 따뜻하게 해야 될 그런 상황이었어요. 사도 바울이 솔선수범하죠. 예, 나무 한 묶음을 거두어서 어, 불에 이제 불쏘시개처럼 넣으려고 하는데 그 나무 속에 있었던 모양이에요. 나무 속에 있어서 갑자기 불에 놀란 독사가, 그 섬 지역에 있는 독사가, 여기도 참 뱀 많아요. 예, 뱀이 안 도망가요. 독사는 특히 안 도망가요. 네가 가라 이거죠. 독이 없는 것들은 빨리 도망가더라고요. 근데 독사는 느리 가도 느리 느리 가. 지가 가라 이거죠. 근데 그 독사가 아 뜨거라 하고 하면서 놀래가지고 사도 바울의 손을 물은 거죠. 원주민들이 그 장면을 봤어요. 바울의 손에 독사가 매달려 있었다. 물고 매달려 있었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틀림없이 물었구나. 그렇게 생각을 해서 사도 바울이 곧 어떻게 될 거냐면 죽을 거라고 그렇게 예상을 했어요. 자기들 경험상 보면 그 독사에 물리면 대부분 죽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 붙거나 죽을 거라고 예상을 했어요. 그들은 생각할 때 이렇게 생각했어요. 야, 저 사람이 바다에서는 저렇게 극적으로 난파당한 가운데도 극적으로 지금 살아남았지만 정의의 신, 공의의 신, 그들은 이제 그 그들이 생각하는 신의 개념은 그 공평하게 심판하는 그런 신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저런 식으로 죽는구나. 정의의 신이 독사를 통해서 공의를 행하는 것이구나. 이렇게 여긴 것이죠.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인과응보 사상에 젖어 있어요. 뭔 잘못이 있으면 거기에 대한 벌을 받는 것이지, 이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그들이 있죠. 근데 죽을 줄 알고 기다렸는데 사도 바울에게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그러자 오히려 이들이 이제 생각이 바뀐 거예요. 이부, 이 사람, 이 사람은 사람이 아니라 신 아닐까? 어떻게 독사에 물렸는데도 저렇게 멀쩡하지? 그거는 사람이 아니라 신이기 때문에 가능하지. 이렇게 이 수준이 그래요. 원조 몰타섬의 사람들의 그 신에 관한 인식 수준이 이런 거라고요. 근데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했을까 하고 성경을 검색창에 넣고 찾아요. 저는 어렴풋하게 이게 어디서 나온 얘기 같은데 라고 생각하면은 성경 원문을 놓고 조그만한 단어라도 치면은 그 본문이 뜨도록 만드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래갖고 뱀, 독 뭐 이런 걸 쳐보면은 거기다 넣으면은 나와요. 있더라고요. 그게 어디서 나오냐면 마가복음 십육 장 십팔 절에 나오는 말씀. 마가복음 십육 장 십팔 절. 뭐라고 그랬냐면 뱀을 집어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셨어요. 예수님이 주의 제자들에게, 사도들에게 복음을 전했을 때, 주의 성도들에게 이런 일이 있을 때 그런 위험으로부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지켜 보호하여 주실 것을 그때 약속하고 얘기했더라고요. 뱀에 물리며 나오잖아요. 딱 뱀에 집어 올리며, 뱀을 집어 올렸잖아요.
로마에서 복음을 전해야 할 바울이 그 천신만고 끝에 그 알렉산드리아 난파를 당하면서 그 죽을 고생을 했는데 어이없게 몰타섬에 와서 뱀에 물려 죽었더라. 이렇게 끝나면 얼마나 허망하겠어요? 이 은혜가 되겠어요? 물론 뭐 뭔가 물론 사람은 죽죠. 죽지만 그 이런 얘기를 쫙 기록해놨다가 몰타섬에 가까스로 도착했는데 몰타섬에 와가지고 독사에 물려서 죽었더라. 끝. 이러면은 이게 이게 은혜가 되겠냐요? 하나님께서 사명 감당해야 될 사람, 복음을 전해야 될 사람은 이렇게 위험한 순간에도 불구하고 안전하게 지키시며 보호하며 생명을 살려서 로마로 보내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독사처럼 치명적으로 우리를 공격하는 자들이 있어요. 그게 정말로 뱀일 수도 있고 뭐 다른 여러 가지 형태가 우리에게 치명적으로 해를 주는 것이 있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세상 사람들은 저 봐라, 뭐 잘못한 게 있으니까 죽을 거다 이렇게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가운데도 지키시며 보호하시며 사명을 끝까지 온전히 감당하도록 은혜를 부어 주실 줄 믿습니다. 자, 세 번째, 하나님께서 주의 종들을 어떻게 지키시고 보호하시는가? 칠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이에요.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십니다. 독사에 물려도 살아남은 바울이 그들 눈에는, 몰타섬 원주민들의 눈에는 신적인 존재로 보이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몰타섬 가장 높은 자는 누구겠습니까? 뭐 추장 정도 되겠죠. 어, 보블리오라는 사람이 바울을 자기 집으로 영접했어요. 보통 사람이 아니고 왜 신이라고 생각하면 자기, 자기가 신을 모셔서 좀 뭔가 혜택을 보고 싶은 마음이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아마 자기 시, 집에 머물 사흘 동안 머물도록 친절을 베풀었는데 가보니 또 그런 데 가면 뭐가 문제냐면은 이 모기 때문에 옵는 전염병이 그때 당시나 지금이나 여전해요. 모기로 매기는. 그래서 열병과 이질에 걸려서, 말라리아 같은 거겠죠. 열병과 이질에 걸려서 누워 있는 거예요. 그걸 보고 불쌍히 여기서 바울이 이번에야말로 정말 주의 능력을 그 은사를 통해서 발휘되는 거죠. 들어가서 안수기도해서 그 추장의 부친을 낫게 했어요. 얼마나 놀라운 얘기입니까? 그죠? 이런 소문은 기가 막히게 빨리 퍼져요. 또 추장집에서 일어나고 추장 아버지가, 추장 아버지도 자기도 추장이었겠지 뭐. 대대로 해먹을 테니까. 그러면은 그 얘기가 쫙 그 몰타섬에 쫙 퍼진 거예요. 쫙 퍼진. 그러니까 막 온갖 온갖 질병을 가진 아픈 환자들이 그 추장집으로 다 모이기 시작하는 거죠. 왜? 자기도 낫고 싶어지. 그 방법이 없죠. 옛날에 무슨 의학이 발달한 것도 아니고. 그랬더니 예, 사도 바울이 일일이 다 기도해서 고쳐 주었어요. 사도 바울이 한 게 아니죠. 성령의 능력이죠. 저는 이건 역시 아까 말했던 마가복음 십육 장 십팔 절에 있는 약속의 말씀이에요. 뭐라고 그랬죠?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고 기도하면 나을 것이다 라고 주님이 벌써 약속이 났더라고. 그 얘기가 그대로 지금 이루어지고 있고 성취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섬에 있는 많은 병자들을 사도 바울이 고쳐주었으니 원주민들 입장에서는 바울이 얼마 어떻게 했을까요? 정말 고맙죠. 정말 고맙죠. 그죠? 우리도 정말 내 돈 내더라도 살려만 주면 얼마나 고맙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고맙죠. 그래서 그 몰타 섬에 겨울 나려고, 겨울을 나고 이제 떠날 거니까 삼 개월 정도 거기 겨울 나느라고 머물렀는데, 그때 배려를 해주고 또 떠날 때 뭐 필요한 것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뭐 식량 이런 것들을 후하게 대접해서 항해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공급해 주었다라는 것으로 기록이 남아 있어요. 누구 덕분에 이 사람들 이백칠십육 명 먹고 살았습니까? 바울 때문에. 그렇지 않아도 호의를 베푸는데 그렇게 능력을까지 베풀어 주니 얼마나 고마웠겠냐고. 자기가 할 수 있는 걸 다 했을 거야. 아마 최선을 다해서 섬겼을 거예요. 하나님은 이런 표적을 통해서 주의 종이 궁핍하지 않도록 필요한 것을 채워주시고 공급하여 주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전 책임져 주는 것을 경험해요. 그래서 주의 종들은 아무것도 가지지 않았으나 하나님 때문에 부요한 자가 바로 성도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주의 일을 감당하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놀랍게 채워주시는 것을 경험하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날마다 날마다 체험하고 간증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레마의 말씀이 십 절 말씀, 후한 예로 우리를 대접하고 떠날 때에 우리 쓸 것을 배에 실었더라. 마가복음 십 장, 아, 마태복음 십 장 사십 절에 보면 뭐라고 그랬습니까? 너희를 영접하는 자를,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를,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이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나를 영접하는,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누구를 영접하는 꼴이라고요? 예수님을. 그럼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은 누구를 영접하는 거라고요? 보내신 하나님을 영접하는 거라고. 동일시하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손님을 환대하는 것은 하늘의 상이 큰 줄로 압니다. 특별히 도움이 절실한 자를 외면하지 않고 친절을 베푸는 것은 곧 그것은 그 사람에게 일차적으로 하는 것이지만 그 뒤에 계시는 주님을 우리가 영접하고 환대하는 것임을 잊어버리서는 안 돼요. 소자, 작은 어린아이 하나에게, 소자라는 것은 어린아이가 영, 아주 초등학생 그런 개념이 아니라 작단 얘기는 연약하고 부족하고 필요를 하는 사람을 갖다가 소자라고 말하는 거예요.
어른도 소자가 될 수 있어요. 그죠? 필요, 뭔가 궁핍하면, 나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환대하고 잘 영접하면 그것은 곧 누구를 영접하는 거라고요? 주님을 영접하는 것임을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돼요. 바울을 환대한 결과가 어떻게 나왔습니까? 그들의 모든 질병을 치료받는, 그 지역의 질병을 치료받는 은혜를 겪게 됐잖아요. 환대한 것에 비해 훨씬 더 많은 은혜를 받은 셈이에요. 그냥 단순히 계산해도 그렇다 이 말이에요. 환대는 축복을 끌어오는 마중물인 줄로 믿습니다. 전 그렇게 생각해요. 마중물 아시죠? 이 마중물 알면 진짜 옛날 사람이에요. 펌프할 때 물 한 바가지 넣어야 푹푹푹 해야 그 압력 때문에 딸려 나와요. 아우, 그 한 바가지 물이 아깝다고 물 안 넣으면 나오진 않아. 김만 빠져요. 헛돼요. 그래서 내 걸 넣어야 돼요. 내 걸 아, 아까운 물을 한 바가지 넣어야 돼요. 그래야 그 압력, 공기가 차단되고 압력 때문에 그 끌어나오는 거예요. 막 그걸 마중물이라고 불러요. 하나님의 축복, 그렇다고 너무 계산적으로 그걸 할 건 아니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것은 내 것을 헌신하고 내 것의 필요를 넣어야 돼요. 거기다 넣어야 돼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축복을 끌어오게 하신 줄. 보세요, 몰타섬 사람들. 따뜻하게 해주려고 그렇게 따뜻하게 해주고 불을 피워주고 그렇게 했더니만 질병이 치료되는 축복을 받았잖아요. 우리가 인생이 길지 않고 나를 찾아오는 사람들에게 저는 외면하지 않기로 마음을 작심을 했어요. 제가 그게 변한 점이 한 중에 하나예요. 전에는 자기밖에 모르고 자기만 생각하고 자기중심적으로 생각하고 자기 이익만 생각하고 굉장히 이기적이고 자기중심적으로 그렇게 살았다면, 지금도 여전히 그런 면이 없지는 않지만 많이 바뀌어가는 분야 중에 제가 생각할 때, 제 자신을 할 때 남이 이제 보이기 시작하고 남의 필요가 나한테 뭐라고 요청하면은 결코 냉정하게 외면하지 않고 내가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서 도우려고 하고, 그게 물질이건 그게 나의 정보건 그게 나의 배려이건 그게 뭐가 됐든지 간에 그렇게 하는 것이 바로 주님께 하는 것이라고 제가 믿기 시작했어요. 그럴 때 오는 축복이 훨씬 더 크더라 이 말이에요. 나는 요거를 했으나 받는 은혜가 훨씬 더 커요. 그건 경험해 본 사람만이 아는 거예요. 여러분도 그렇게 환대하며 섬기며 나누며 베풀며 살아가는 복된 인생 되기를 원합니다. 그게 풍요롭게 잘 사는 거예요. 오늘 포커스는 그건 아니에요. 오늘은 어디다가 제가 초점을 두고 말씀을 묵상했죠? 하나님께서 당신의 사랑하는 성도들을, 주의 종이 바울만 그런가? 아이, 사도니까 그러지. 제발 좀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우리는 모두 왕 같은 제사장이라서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들은 다 그렇게 한다고요. 이걸 나에게 적용하시라고.
하나님이 어떻게 한다고요? 예, 나는 아무것도 가진 자가 없고 아무것도 없으나 나, 내, 나를 동정하고 나를 긍휼히 여기고 나를 환대하는 사람을 준비시켜서 그렇게 해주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또 독사같이 우리를 위험하게 하고 어려움에 빠뜨리고 큰 어려움을 주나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도 살게 하시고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셔서 생명을 건져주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또 세 번째는 뭡니까? 우리의 필요가 무엇인지를 알게 하셔서 그 필요를 공급하며 채워주시도록 인도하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행하시는 일이에요. 이걸 믿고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 들고 기도하기 전에 십삼 장 찬양집, 찬양집 십삼 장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찬양집 십삼 장입니다. 내 구주 예수님, 주님 같은 분은 없네. 신실하신 내 구주 예수님, 주님 같은 분 없네. 내 평생에 찬양하리 놀라운 주의 사랑. 위로자 되시며 피난처 되신 주님, 나의 영혼 온 맘 다해 주를 경배합니다. 온 땅이여 주님께 외쳐라. 능력과 위엄의 왕 되신 주, 산과 바다 소리쳐 주의 이름을 높이리. 주의 안이 기뻐 노래하며 영원히 주님을 사랑하리라. 신실하신 주의 약속 나 받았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해야 될 사명이 있고 약속을 받은 주의 종들은 하나님께서 그 사명을 감당하기까지 끝까지 지키시며 책임져 줄 줄로 믿습니다. 왜 사도 바울만 그렇다고 생각하시죠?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 그 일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도록 필요를 채워주시며 안전하게 지켜주시며 긍휼과 동정을 받도록, 자비를 베풀도록, 환대를 받도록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그래서 주의 일을 담대하게 감당하는 저희들 되게 해달라고 주여 외치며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내 구주 예수님, 주님 같은 분 내, 내 평생에 찬양하리. 놀라운 주의 사랑 위로자 되신 피난처 되신 주님, 나의 영혼 온 맘 다해 주를 경배합니다. 온 땅이여 주님께 외쳐라. 능력과 위엄의 왕 되신 주, 산과 바다 소리쳐 주의 이름을 높이리. 주의 안이 기뻐 노래하며 영원히 주님을 사랑하리라. 신실하신 주의 약속 나와 닿네. 하나님 주께서 믿는 자들에게 표적이 따를 것이라고 하셨는데 바울을 통해 표적이 일어나는 것을 우리가 봤습니다. 숱한 죽을 고비를 넘기게 하셨고 독사로부터도 안전하게 지켜주셨습니다. 오히려 환대하는 자들에게 질병을 치료하여 줌으로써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가 무엇인지를 보여주셨습니다. 머물다가 떠날 때 얼마나 감사했는지 필요한 모든 것들을 후하게 채워주도록 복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저희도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의 일을 감당할 때 하나님께서 친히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필요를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없지만 하나님이 부요함이시 하나님이 모든 삶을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채워주시고 책임지실 줄 믿습니다. 그러니 이 약속의 말씀을 믿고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간구하는 모든 기도 주님께서 응답하여 주시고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 되게 하시며 나에게 필요를 요청해 오는 자들을 외면하지 않고 자비와 긍휼과 환대할 수 있도록 마음의 넉넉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것 맡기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복된 하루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 충분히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